안녕하세요. 미륵당꽃만신입니다. 오늘은 소대감거리라고 해볼 거예요. 이 소대감님은 누린 거, 비린 거 그런 거를 원하지 않는 소대감님. 100원이 모아서 1000원이 되고 10,000원이 되고 큰 재물을 모아주는 육대감님하고는 또 틀려요. 솔솔 불어주는 소대감님이라 그랬거든요. 작은 돈을 모아 모아서 주는 대감. 육대감님은 고기를 받고 미고 지고 잡수시면서 노시는 분이 육대감. 수많은 천량을 크게 빨리 벌어주는 대감은 육대감이고요. 소대감은 솔솔이 작은 돈을 크게 모아주는 대감님. 그럼 우리 대감님은 대감님 의대는 많이 보셨죠? 이렇게 옛날에는 이 의대가 옛날에는 삼배들을 짰잖아요. 삼배 아니면은 아주 옛날에는 광목으로다가 두루매기들 평민들은 광목으로다가 다 이렇게 직각목으로다가 두루매기, 도포, 치마저고리, 속옷 다 그렇게 해보셨대요. 그리고 이 삼배로다가 그렇게 해 입고, 그러니까 이 소대감님은 그렇게 삼배로다가 입고 패랭이 모자를 쓰고 이렇게 머리수건을 띄고 이러고선 이제 동남 서북으로 다니면서 널린 천량과 명복을 타다주는 소대감님입니다. 그러면 이분은 뭐 많이 복잡한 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뭐 여러분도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그러나 이제 그렇다라고 굿거리에 또 속하는 거니까 제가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다라는 거를 이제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울하고 처음에는 방울하고 소단기하고 들고 할아버지한테 역시 사방 인사를 합니다. 사방을 인사를 하고 그리고서 이제 춤을 춰요. 이렇게 춤을 춰가지고선 매물 좀 돌고 방울을 놓고 이제 춤을 추죠. 끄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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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떡. 이제 춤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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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떼떼 쿵 떼떼 쿵 떼떼 쿵 떼떼 쿵 떼떼 쿵 떼 쿵 떼떼 쿵 떼떼 쿵 떼 쿵 떼 쿵 떼떼 쿵 떼떼 쿵 떼 근데 이 소대감은 춤을 방정맞게 안 해요. 굼실굼실 그냥 노출노출 매물 돌아도 그냥 굼실굼실 이렇게 매물 돌아요. 그래놔놓고 어허 그냥 여법석. 아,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솔솔이 불어주는 우리 소대감님일세. 아니 조금 웃음의 소리도 이제 보태가면서 아니 여보 여보, 아니 우리 소대감님의 말이 이리 있다 보니까 암만가정에 잔치가 벌어졌다고 전보가 왔어. 아, 그래서 내가 말이야 눈썹이 휘날리도록 내가 와보니 아니 시상천지 만물 중에 스벌막대기 후들러도 거칠 데가 없었네. 조금 차려놨다는 말이죠 이제. 그러면서 아니 우리 대감님 받을 게 전혀 없네. 아니 우리 대감님 물 아래 철량도 휘어주고 물에 철량도 낚아주는 우리 소대감님인데, 아니 여보 오늘하고 청해놓고 아니 뭐를 대접하겠다고 오나라 오나라 그냥 전보를 해가지고 이렇게 허둥지둥 오게 만들었었나. 그러면 아니에요 대감님, 아니 여기 얼마나 많이 이렇게 차려놨어요. 마음정성에 몸정성으로 더 받으시고 그냥 저기 소대감님이 많이 도와주세요. 그래 월같다. 아, 내가 인혁들이 하는 말이 이뻐서라도 내가 안 사두고 두난 두고, 아 내가 아 나만일 때 널리 명복을 내가 씌워주고 낚아줘야 되겠습네. 아, 그러나 저러나 여보 우리 소리 불어주는 우리 소대감님을 오나라 가나라 했으면은 아니 그래도 이 주머니 저 주머니에다가 명을 사겠다 복을 사겠다 그래도 많이 넣어갖고 왔겠지. 그러면은 이제 제가 집에서라든가 제자님들이 아유 그럼요 많이 갖고 왔어요 다 준비했어요 라든가 아유 가져온 거는 없지만은 소대감님이 그래도 많이 좀 휘어주세요. 그러면은 옳지 옳지 내 90배 쌀배를 내가 돈다리를 깔아 놓을 테니 아니 내가 우리 사촌 아줌마 내가 거동을 봐가면서 어떻게 하나 거동을 봐가면서 내가 휘어다 줘도 휘어다 주겠습네. 그래 놔놓고 이제 삼배를 들고 춤을 추다가 다리를 깔아요. 이제 식상에다가 걸쳐놓고 바깥으로 깔든가 아니면 장우통에다가 걸쳐놓고 바깥으로 깔든가 깔아놓고 이제 쌀을 뿌려놓죠. 그러면은 쌀이 재산이잖아. 그러니까 쌀을 뿌려놓고 그러면은 이제 또 이제 제가 지금 거동을 보는 거야. 돈을 갖다 까나 안 까나, 얼마나 까나 이렇게 거동을 봐가지고 이제 뭐 1년은 12달인데 예를 들어서 뭐 5개만 깔았다. 아니 여보, 뭐 1년은 12달인데 세상에 5개를 깔아놨으면은 7달은 여보 안 도와줘도 되겠었네. 그러면은 아우 아니죠. 그러면은 여보 그럼 7개를 더 깔아놔야지. 7개를 안 깔아서 12개를 안 깔았잖아. 그러면은 그럼 이제 또 더 까는 사람도 있고, 이거는 꼭 받아서 맛이 아니라 그래도 유머가 좀 이시 그렇게 구설해야 빡빡하지를 않잖아요. 이제 그래서 그렇게 해놓고 예를 들어서 또 이제 12개를 깔았다. 그러면은 여보, 아 1년은 12달이지만은 윤달이 들었을 때는 13달이야. 아 그러면 1년은 12달에 간역으로는 13달인데 12개만 다 깔아놓으면 어때? 그러면 윤달은 그냥 넘어가나? 그러면은 아유 몰랐어요. 그리고 또 깔아놓으면 옳지 옳지. 1년 12달에 그냥 모진 아이 애고는 철철하고 아 1년 12달에 명복을 그냥 잔뜩 미고주고 씌워다 달라고 이렇게 깔아놨으니 우리 대감님이 한번 돈다리를 건너보겠네. 그러고서 이제 소나기 가지고 춤을 추다가 바깥에서부터 이제 그 다리를 건너오잖아요. 그러면 돈이 예? 삼배는 길고 돈은 뜸멍 나누면은 아니 이렇게 가다가 이제 넘어지는 시음도 하고 그냥 펄쓱 주저앉기도 하고, 응? 그러면은 우리 대감님은 다리가 짧아가지고 돈다리를 건너다가 풍덩하고 빠졌었네. 이렇게 유머스럽게도 이제 해놓으면은 다음에는 요번에는 몰랐으니까 다음에는 많이 준비해와가지고 많이 드릴게요. 그러면은 아유 그래 우리 사촌 아줌마 그 말이 이뻐서라도 내가 도와주고 내가 미고지고 내가 들어와서 내가 도와주겠었네. 그러고서 이제 춤을 추고서 이제 여보사 우리 솔솔이 불어주던 우리 소대감님, 아 남한일 때 전 세계에 널린 아 그냥 명복을 씌워다 주고 아 그냥 아들 딸하고 잘 살게끔 도와줘야 되지 않겠냐. 그러면 어디 뒷줄 좀 조금 땡겨 봅세. 그래 놔놓고 명명 타러 가잔다. 영영 타러 가잔다. 칠성님 전안에 명 타러 가잔다. 지와 아자 좀 좋아. 에 얼싸 얼싸 좋다. 지와자 좋다 좀 좋아. 이러고 이제 하죠. 그래 놔놓고 이제 다 이제 그렇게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복을 여다 주고 지어다 준다는 뜻으로다가 이제 이거는 또 제자들도 그냥 웃기느라고 하고 또 재밌게 하느라고 이제 이거를 다 풀러서 이렇게 갖다 놓고 그 돈다리 깔아놨던 것도 줄줄줄 말아서 갖다 놓고 이거를 쥐어서 무겁게 드는 시용을 해가지고 다 짊어져 가지고선 그냥 춤을 추면서 제가 집한테 치마폭에다 갖다가 남겨줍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소대감님을 하는 거리를 또 오늘은 공부를 했는데요. 굿이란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고 하는데 지금 이렇게 서가지고 장단 없이 설명을 하다 보니까 빠진 것도 많아요. 그런데 왜 저렇게 하느냐고 하지 마시고 부족하고 빠진 거 이건 섬세하게 자세히 어떻게 수업을 드릴 수가 없어. 그러니까 제가 빠져먹은 거는 댓글로 다 달아서 물어보시든가 전화를 해서 물어보시든가 그러면 별도로다가 제가 또 가르쳐 드릴게요. 내 것만 옳다 하지 말고 남의 것도 인정을 하면서 받아들이는 그런 넓은 마음으로다가 실의 길을 가는 풍부한 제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 흉보다도 남의 흉을 묻혀가면서 그러면서 아량 넓은 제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구눈꼬리를 또 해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